양치기 소녀, 에어리는 잘 처리했어? 어떻게 됐어? 저거너트 갑옷으로 가볍게 처리한 거지.
에어리랑은 잘 해결했어. 이제 복수는 끝이야. 우리는 이제 친구가 되었거든.
정말 다행이다. 이제 그 저거너트 갑옷을 벗자. 이거 받아.
응, 이거는 뭐야? 이게 저거너트 갑옷을 벗을 수 있는 장치야. 뭔가 시계같이 생겼는데 한번 사용해 볼게. 정말 벗어지려나? 어? 진짜로 벗겨지는데. 고마워, 연금술사. 앞으로 또 입을 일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잘 가지고 있어야겠다.
좋아. 그동안 정말 고생했어. 이제 푹 쉬자. 이번에 새로 생긴 와플집에 갈까? 거기 엄청 맛있는 신상 메뉴도 생겼대.
정말? 그건 못 참지. 나 먼저 간다.
같이 가야지, 양치기 소녀. 같이 가. 양치기 소녀, 여기에 엄청 맛있기로 소문난 와플 가게가 있대. 신메뉴가 나왔다는데 같이 먹을까?
좋아. 내가 와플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역시 연금술사야.
내가 양치기 소녀에 대해서는 모르는 건 아무것도 없지.
신메뉴 와플 팝니다. 아주 시답니다. 아주 쉬어요.
연금술사, 요즘 날씨가 너무 덥다. 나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내 것까지 사다 줄 수 있어.
알겠어. 내가 금방 가서 사고 올게. 조금만 기다려. 빨리 가서 사와야겠다.
어서 오세요. 손님. 신메뉴 아주 신와플 팝니다.
혹시 신메뉴 와플이 아주신가요? 양치기 소녀에게 주려고 하는데 좋아할까요?
양치기 소녀에게 신와플을 준다면 양치기가 아니라 연금술사치기 소녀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파이 와플은 어떠신가요?
그러면 그걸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신메뉴도 도전해봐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신메뉴를 출시했는데 하나도 안 팔렸네. 이번 신작도 별로인가? 아홀로틀한테 시식하라고 줬으니까 입소문이 슬슬 타겠지?
양치기 소녀, 내가 와플파이를 가지고 왔어. 신메뉴보다 이게 더 맛있어 보여서 이걸로 샀어.
잘했네. 신메뉴도 궁금했는데 다음에는 신메뉴도 먹어보자.
에어리, 요즘 인기 있는 신파이 와플이다. 저기에 이상한 아저씨가 먹어보라고 주더군.
내가 한번 먹어볼게. 으아, 엄청 셔. 이건 사람이 먹을 수 없는데.
정말이냐? 나도 한번 먹어보마. 으악, 이건 아홀로틀도 못 먹는다. 음식을 준 게 아니라 쓰레기를 처리한 거였군.
나중에 만나기만 해봐. 복수해주겠다. 저기에 양치기 소녀와 연금술사가 있군.
정말이네. 저쪽으로 가보자.
에어리, 여기에는 어쩐 일이야? 옆에는 아홀로틀인가? 저번에 봤던 보라색 아홀로틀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너가 보팡이에게 도움을 줬던 연금술사이군. 도와줘서 고맙다.
양치기 소녀, 몸은 괜찮아? 저거너트 갑옷은 벗었네. 너무 이쁘다. 이제 뭐 할 거야?
우리는 와플 먹고 이제 쉬려고 했어. 에어리, 너는 뭐 할 거야?
우리는 이제 늉스승이랑 오리를 만나러 갈 거야. 보팡이랑 같이 쉬고 있을 거야.
좋아. 그러면 우리 다 같이 가자. 우리도 마침 할 게 없었으니까.
좋다. 아마 보팡이가 애들이랑 다 같이 있을 거다. 어서 가자구나.
아울로틀 그쪽 아니야. 반대편이야. 빨리 와.
도착했다. 여기에 다시 오다니. 그때랑 지금이랑 뭔가 바뀐 것 같네. 그런데 원래 저렇게 되어 있었나? 애들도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잘 안 보이니까 가까이 가서 보자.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엉망진창이 되었군.
애들은 어디로 간 거지? 분명 보팡이가 별을 주면서 화의 기운을 풀었을 텐데.
연금술사, 너가 보기에는 여기 있는 애들이 어디로 간 것 같아? 분명 나랑 에어리가 여기에 격리시켜놨는데.
그러게. 여기에 다른 단서나 목격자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게. 단서를 찾아봐야겠다. 역시 연금술사는 똑똑해.
우리나 늉스승은 흑화되어서 그렇다 쳐도 보팡이 녀석까지 어디로 간 거지?
그러게. 애들 상태가 안 좋았어서 걱정이네.
어? 아홀로틀 여기로 돌아왔네. 여기에는 무슨 일이야?
당신은 누구죠? 여기에 저희 친구들이 있었는데 혹시 어디로 갔는지 알고 있나요?
그 녀석들은 내가 이 장소에 도착할 때쯤 날뛰면서 저쪽으로 달려가던데 보라색 아홀로틀이 막으려다가 같이 끌려갔어.
정말요? 별들의 힘으로 흑화를 못 풀었나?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강력한 흑화의 힘은 별로 해결이 안 될 수 있다고 했었다. 그러면 우리가 애들을 데려와 스텔라에게 데려오면 치료해 줄 거다.
그러면 우리가 함께 애들을 찾아서 여기로 데려오면 되는 거지.
좋아요. 그러면 빨리 출발합시다.
조심히 다녀와. 애들을 데려오면 내가 치료해줄게.